네, 오늘 아, 칠월 삼십일일까지 칠월 삼십일일까지 지금 있는 데서 있기로 했어요. 이십 일 더 있는 건데, 아, 한 달에 십오만 원인데 이십 일이면은 백 불에 하기로. 그러니까 하루에 오천 원씩 꼴로 해갖고 이십 일에 백 불 하니까 이제 돈 손해 안 보고 이따 가려고. 그리고 이제 보증금 준 거 있으니까 거기서 까기로 했어요. 그러면 백 불 내고 백오십 불 보증금 줬으니까 오십 불로다가 이제 전기세 내고 그러면은 뭐 한 삼십 불 남겠네. 삼십 불. 삼십 불 정도 남을 거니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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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삼십 불 정도 남으면은 그걸로 이제 뭐 이제 베트남 갈 때 여비로 써야지. 아유, 오늘, 오늘 충동 구매했네. 아유. 아유. 아, 이거 뭐 아직도 안 치웠네. 그래. 자, 아유, 이제 집에 들어가서는 요거 카드를 하나 마-, 다음을 위해서 만들긴 만들어야 되려나 본데. 위험할 건데 이게 회원비가 회원, 회원제로 내가 뭐 이거 만들 필요가 있는지 좀 그때는 별로 잘 몰라서. 근데 여기서 프놈펜에서 뭐 일 년 정도 있으려면 하나 만드는 게 좋을라나? 여러 가지 혜택이 있으니까. 참. 그러니까 여기서 한 오십에, 오십, 한 육십, 칠십 내가 얼마나 쓰나 모르겠는데 한 육십, 칠십 쓴다고 보고 한 백만 원 있으면 여기서는 뭐 그냥 나 혼자 살기에는, 아니, 가족이 있는 사람은 더 많이 쓰겠구나. 가족이 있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기본으로 한 일 인당 오십만 원 잡으면은 부부면은 백만 원, 애들 두 명이면은 이백만 원. 아, 이백만 원 들겠네. 이백에는 백오십, 백오십만 원. 아니, 근데 이 사람들처럼 살면은 엄청 싸게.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여기 와서도 한국 살던 식으로 살아버리면 돈 많이, 많이 들어가지. 근데 여기 있는 사람들처럼 저렴하게 살고 그러면, 근데 여기도 가난한 사람은 가난하지만 부자들은 엄청난 부자니까, 아니, 뭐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자기가 만족하면서 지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된다 그랬는데, 자기가 만족하면서 살면 되지 뭐. 꼭 뭐 돈을 어떻게 쓰든 말든. 근데 이건 뭐 선교하러 온 게 아니라 이거 완전히 먹으러 왔네. 쉬러 오고.
야, 정말 어마어마하게 크네. 그 European인데 아마 북유럽 쪽 사람들이, 독일이나 유럽, 북유럽 쪽 사람이 키 크는데 거의 이 미터, 이 미터 넘어갈 것 같은데? 아, 이 미터. 거의 이 미터 넘어갈 것 같아, 저 아저씨. <coughs> 아, 아, 오늘은 방을 해결하고 나니까 좀 사 불, 사 불 구십구, 오 불인데 이 불 오십에 반에 샀는데 맛있네. 뭐 아무 지장이 없네. 이거 오십 퍼센트 붙었는데 아무 지장이 없어. 그러니까 얘네들 일반 딴 데서 팔면 막 니글니글한 거 그런 거 막, 물론 떨이니까 더 싸겠지만 요거 한 박스에 이거 오 불인데 오십 퍼센트에 샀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거는 그 어, 아무 때라도 이거 붙여요. 이런 거는 과일은, 과일들은 시간은 관계없이 이게 이제 딱 봐, 상태가 안 좋으면 붙여버리더라고. 아니, 진짜 상태가 너무 좀 저거 하면은 그냥 붙여요. 나 아침에 이건 시간 관, 시간 따로 없고, 그래서 재수 좋으면 이런 거 붙였을 때 바로 사면은 뭐 아무 지장 없지. 그러니까 스시 같은 거, 생선회 같은 거는 생선 초밥인가? 그런 거 붙이자. 그게 바-, 붙이는 시간이 여덟 시, 여덟 시 뭐 여덟 시 반 정도면 다 붙이니까. 그럼 물론 이제 또 미리 붙이는 것도 있어요. 뭐 김밥, 김밥 같은 거 오전에 막 만들어 놓은 거는 중간에도 붙여 있어. 그럼 그런 거 오늘도 그거 먹었는데 삼각김밥 별로 맛은 없었는데 명태 뭐라 해서 맛있을 줄 알았더니 별로 맛이 없어. 명태 새끼를 뭐 어떻게 다져가지고 한 건데 별로 맛이 없대. 아무튼 배가 터지게 먹었네 오늘도. 아, 그리고 이거 아직도 아, 아까 점, 아, 여섯 시에 상, 여섯 시에 저녁이지? 점심, 아침 점심은 집에서 과자하고 이런 거 먹고, 당근하고 햄 먹고, 이제 내일 모레까지는 쇼핑하지 말아야 되겠어. <laughs> 아, 맛있네. 맛있네 이거.
고기보다 과일을 많이 먹으라니까 아까 미국 배도 샀고 내가 고기 좋아했으면 지금 고기 많이 안 먹어요. 아, 여기도 고기 먹으려고 맘만 먹으면 엄청 먹어 진짜. 아까 그 소고기 같은 것도 뭐 오십 퍼센트 딱 먹으면 돼. 근데 문제는 나는 요리를 못하니까 뭐 프라이팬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아, 이 할아버지도 아까 시편, 시편 일 편처럼 그 뭐야, 여호와의 율법을 즐겨하여 밤낮으로 묵상하는 자라고 그랬는데 복 있는 사람은 근데 그 시절, 시절을 쫓아서 그 자기의, 자기의 시, 시절, 자기의 때가 있다는 거지. 오늘 그 말씀을 잠깐 묵상하게 됐는데 제대로 읽지를 못했네. 돌아다니면서 읽으니까 딱 조용한 데서 해야 되나 봐. 암만 해도. 시편 일 편 보니까 사람마다 자기의 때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 사람 뭐 이렇게 뭐 또 엉터리 해석일지 모르겠는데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는다 그러니까 뭐 나무가 뭐 시절, 시절 봄, 여름, 가을, 겨울, 가을에 주로 열매를 맺는데 나는 이제 여태까지 제대로 과일 열매도 못 맺고 그랬으니까 남은 건 이제 오십 이후 내 중반 후반전인데 후반전에 열매를 맺지 않으면 나는 이제 나가리 되는 거네. 근데 이 할아버지는 뭐 물질적으로 봤을 때는 어, 대령인가? 대령으로 예편했을 땐가? 나이 뭐 거의 뭐 엄청 먹으셔가지고 우연히 이제 치킨 그거를 반죽 그릇에 던져 그거 남은 거를 이렇게 해갖고 튀겨봤는데 맛있어갖고 그걸 착안해갖고 이 켄터키 후라이드 치킨을 맞나? 케이에프씨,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 케이에프씨 이거 개발해가지고 이분이 전 세계적으로 어마어마한 유명한 분이 됐잖아. 크리스찬이다. 하나님 앞에 이 간증도 참 좋았었는데 우리도 이제 나는 이제 후반전밖에 없지 뭐. 후반전에 뭐 돈 많이 번다는 것보다도 영적으로 열매를 많이 맺어야 되고 뭔가 하나님을 위해서도 내 자신을 위해서도 예, 열매를 맺어야죠. 그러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 있는 예수 그리스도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늘 동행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따라 살고 그 강변에 심긴 나무라고 그랬으니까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포도 가, 나무 가지나 강변에 심긴 나무나 같은 맥락인 것 같아요. 그래서 포도나무나 강, 강은 예수 그리스도 생수, 상징하는 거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말씀 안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뭐, 뭐 성경 말씀 많이 달달 외우고 그게 아니라 뭐 그것도 중요한데, 그것도 중요하지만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있을 때, 은혜 안에, 성령 안에 있을 때, 그 말씀대로 또 믿고 살아갈 때 아름다운 이제 열매를 맺겠죠. 예, 성품의 열매도 맺고 또 이제 사역의 열매도 맺고 인생의 여러 가지 그 모든 형통한다 그랬잖아요. 어? 아, 오랜만에 성경은 저거 했네. <laughs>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는, 아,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고, 어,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 나무가 시들지 아니함 같으니 그, 그 행사, 아, 그 입사, 뭐지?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악인은 여기서 ungodly인데 경건하지 않다는 말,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기도하지 않고 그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는 무신론 공산주의. 무신론 공산주의죠. 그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는 자들, 무신론. 그 사람들을 경건하지 않은 자, 예배하지 않고 우상숭배에 빠진 김일성 인간을, 인간이나 피조물을 섬기는 그걸 이제 ungodly, 이제 불경건한 자들이죠. 그러나 악인은 망하리로다. 그래서 주, 주사정부 망한다는 거예요. 무신론 공산주의 망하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자들. 그러니까 이제 시편 일 편이나 이 편을 딱 보면은 이 악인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 그러니까 성경에는 악인들이 누구냐 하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말씀을 거스리고 믿지 않는 자들이 악인이에요. 그 사상에 하나님 없다 하는 자들. 이제 그, 그 사람들은 아무리 자기가 뭐 선한 척해도 하나님 보시기엔 다 악인이고 또 그 사람들의 열매가 악해요. 부패하고 타락해서 만물보다 심히 부패한 게 인간의 마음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뭐 자기가 뭐 득도를 했느니 뭐니 해탈을 했느니 하더라도 아주 교만한, 교만하고 하나님을 경시하고 어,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않죠. 오히려 우상한테 엎드리고 자기 자신이 신이 된다든가 이러죠. 내 주먹을 믿는다는 거지. 그 하나님 보실 땐 그 악인은 망한다는 거예요. 그런 자들이 다 악인이에요. 주사정복이 그래서 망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세상의 모든 이 뭐 세력들, 일루미나티라든지 하나님을 거역하고 대적하고 대놓고 마귀를 섬기는 자들 있죠. 그 원숭이, 똥성연애하고 소돔과 고모라, 성경에서 얼마나 경고를 했는데, 성경에서 얼마나 경고를 해요, 그거를. 응?
근데 건방지게 그 박원순이가 어느 교회 다닌다며? 이재명이도 그러고. 그러면서 그런 못된 짓을 해. 막 김사랑이는 사람 막 정신병에 가둬놓고 자꾸 비리를 캐고 이러니까 뭐 주신 지 아들 병역 비리 때문에 난리가 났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들이 막 짜고 권력으로 찍어 누르고 막 언론을 다 장악해갖고 하는데, 아니 이제 그 주치의라든 이런 사람 다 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 아들 도망가서 오지도 못하잖아요, 한국에. 이런 자들이 교회를 다니는데 집사고 뭐 다 그래. 말, 마지막 때죠. 그런데도 겁없이 거기다 주사정부 김정은이하고 그 중국 이 악한 자들하고 연합해가지고, 그러니까 말로만 말로만 하나님 섬기는 거지 실질적으로는 자기 배를 섬기고. 어우 맛있네 이거. 새콤달콤하네. 좀 시긴 시네. 체리는 별로 안 좋아했는데 이건 좀 싼 거고, 좀 비싼 거는 그 무슨 색깔이지 그거? 검붉은색. 뭐야 그거? 무슨 색깔이야 그거? 체리 색깔 아시죠? 그, 그건 좀 비싸더라고. 구, 구 달러 정도에 한 박스에. 이거보다 크지만 이것도 너무 작아. <laughs> 사 불, 사천, 오천 원이야 이게. 아유, 이게 오천 원인데 이천오백 원에 산 거지. 근데 그 체리는 이십 퍼센트 붙어 있던데 큰 거 이만한 박스 엄청 비싸. 어우, 구 불. 두리안 나 다른 거 잘 안 샀었는데 두리안 먹고 싶어갖고 다른 거 안 사 먹고 막 이랬는데 지금 보니까 두리안 자주 먹으니까 이제 가끔 먹어야 되겠어. 두리안 또 먹고 싶은데 중독이야, 중독. 아이고 여기 애들 운동장이야 완전히. 아우 애들 막 자유분방해 소리 지르고 막 뛰어다니고 맨발 벗고 뒹굴어. 여기 깨끗해가지고. 저 봐 애들 다 맨발 벗고. 여기가 안방이라니까. 워낙 깨끗하니까 이게 막 바다, 얘네들은 저 바깥에 시궁창인데도 맨발 벗고 돌아다녀. 막 신작로에서도 더러운데도 똥물 막 쓰레기 입고 있는데 맨발 벗고 막 뛰어다녀. 근데 여기는 뭐 이거 삐 번쩍번쩍 하잖아. 일본 애들이 그냥 천당이지 뭐. 육신적으로 말하면 이거 천당이야. 돈만 있으면 그냥.
다들 샌들 신어. 내가 샌들을 되게 좋아했는데 한국에서도 거의 겨울 빼놓고는 거의 샌들만 신으려고. 왜냐면 교회 갈 때 이럴 때 빼놓고는 샌들이 편하더라고. 양말도 안 신어도 되고 안 빨아도 되고. 발이 많이 갈라지긴 하는데 여기 오니까 나의 딱 체질이야. 내 체질이야. 나는 내 스타일이야. 막 반팔 좋아하고 반바지 좋아하고 샌들 좋아하는데 내 스타일이야. 이 캄보디아는, 이 동남아시아는. 그래갖고 좋긴 좋은데 너무 자유분방하니까 어우, 저분 키 진짜 엄청 크다. 거의 이 미터 되는 것 같아. 이 미터. 와, 농구 선수 해도 되겠다. 이렇게 하면은 한, 이거 그냥 점프, 덩크슛 하겠네, 덩크슛. 저 진짜 크다. 와, 어느 나라 사람이지? 이건 아, 머리 아프니까 집에 가서 영어로 또 까대가지고 영어로 까대놔갖고. 아니 또 영어 맞지? Oh my god, 영어는 무슨 개뿔. 아, 요거만 영어였네. 아이 나 참. 에이온몰 요거는 또 영어로 안 써. 그 얘네 말로 써 있는 거 아니야? 아이고 씨, 캄보디아 말로 써 있네. 잘 보지도 않고 갖고 왔네. 씨. 아니 영어로 에이온 골드 카드라 써 있길래 한, 그 뭐야, 영어하고 같이 써 있는 줄 알았더니만 안에는 정작 중요한 내용은 중요한 내용은 전부 캄보디아 언어로 써놨어. 이건 그냥 상담을 해야 되겠구만, 영어로. 근데 아, 영어도 짧고 캄보디아 언어도 못하고 한국말로 해야 되는데 빨리 배워야 되는데 이거 캄보디아 말을 빨리 하기는 빨리 해야 되는데 이거 아우, 칠 개월 동안 놀았더니만 자주 써야 되는데 안 쓰니까 영어를 쓰니까 늘질 않아. 영어를 쓰지 말고 캄보디아 말만 계속 해야 되는데. 자, 이제 퇴근할 시간 됐네요. 여덟 시, 아홉 시 됐네. 이제 아홉 시. 아홉 시면은 이제 웬만한 것들 다 오, 이제 그 뭐 생선 초밥이나 이런 것들 이제 내일까지 가면 안 되는 것들은 전부 오십 퍼센트 붙여놨을 텐데 오늘은 못 먹어요. 배 터져갖고.